안녕하세요. 오늘은 중요한 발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발표는 글로벌 crypto 옵션 시장의 경쟁 구도를 바꿀 수 있습니다. 불리쉬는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된 디지털 자산 플랫폼입니다. 이 플랫폼이 새롭게 crypto 옵션 거래 개시를 확정했습니다. 오는 시월 팔일에 시작됩니다. 이번 발표 시점은 매우 전략적입니다. 하루 전 불리쉬는 미국에서 crypto 현물 거래를 시작했습니다. 뉴욕 규제 당국으로부터 비트 라이선스를 획득한 직후였습니다. 이 사십팔 시간 동안 이어진 두 가지 중대 발표는 우연이 아닙니다. 이는 치밀한 확장 전략의 실행이었습니다. 지금 우리는 드물게 찾아오는 모멘텀을 보고 있습니다. 한 플랫폼이 완전한 생태계를 구축하는 순간입니다. 현물부터 복잡한 파생 상품까지 매우 짧은 시간에 완성했습니다. 이 상황을 더욱 흥미롭게 만드는 것은 바로 그 배경입니다. 대형 기관들은 이제 디지털 자산을 고위험 투기 대상으로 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정식 자산 등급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세련된 리스크 관리 수단을 갖춘 자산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번 조치가 왜 중요한지 좀 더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crypto 파생 상품 생태계를 어떻게 형성할지 알아보겠습니다. 불리쉬가 출시한 옵션 상품을 이야기할 때 그 기술적 세부 사항은 기관 시장의 수요를 깊이 이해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번 비트 옵션은 마진과 결제를 유에스디씨로 진행합니다. 유에스디씨는 미 달러에 연동된 스테이블 코인으로 시가총액은 칠십삼 점 팔오억 달러입니다. 유에스디씨 선택은 전략적 판단입니다. 안정성, 유동성, 그리고 규제 당국의 신뢰를 모두 고려한 것입니다. 왜 유에스디씨가 그렇게 중요한가요? 파생상품, 특히 옵션에서는 안정적인 결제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수억 달러를 운용하는 기관 자금 매니저라고 상상해 보십시오. 규제되지 않은 스테이블 코인의 변동성에 노출되고 싶지 않을 것입니다. 유에스디씨는 기관 재무팀이 필요로 하는 보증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대형 투자자들이 옵션 시장에 진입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줍니다. 상품 구조는 매우 신중하게 설계되었습니다. 이 상품은 만기 시점에만 행사할 수 있는 유럽식 옵션입니다. 언제든지 행사 가능한 미국식 옵션과는 다릅니다. 왜 유럽식을 선택했을까요? 이는 가격 산정과 리스크 관리의 복잡성을 줄여줍니다. 그 결과 시장 조성자가 상품을 보호하기 더 쉬워집니다. 제시된 만기 기간 또한 전략적입니다. 삼 주에서 삼 개월까지 다양합니다. 단기 헤지 수요와 중기 포지션 전략 사이의 균형을 잡을 수 있습니다. 더욱 흥미로운 점은 장기적 비전입니다. 불리쉬는 비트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이미 이더리움 옵션 출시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나아가 코인데스크 이십 같은 멀티자산 지수도 준비 중입니다. 이는 종합적인 옵션 생태계를 구축하려는 야심을 보여줍니다. 멀티자산 지수는 특히 매력적입니다. 하나의 상품으로 분산된 exposure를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이는 펀드 매니저들이 강하게 원하는 요소입니다. 특정 자산에 과도하게 집중되지 않고 crypto에 노출되길 원하기 때문입니다. 막을 수 없는 기관 자금의 물결, 불리쉬의 조치가 얼마나 중요한지 이해하려면 우리는 근본적인 변화를 살펴봐야 합니다. 현재 전체 crypto 시장에서 일어나고 있는 변화입니다. 이제 더 이상 개인 투자자가 지배하는 산업이 아닙니다. 최신 데이터에 따르면 기관이 현재 약 이십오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거래소에서 거래되는 비트 상품의 지분입니다. 더 놀라운 점은 이와이 설문조사에 따르면 기관 기업의 팔십오 퍼센트가 이미 디지털 자산에 투자했습니다. 또는 이천이십오 년에 투자할 계획입니다. 이 팔십오 퍼센트라는 수치는 더 이상 소수가 아닙니다. 이제는 새로운 합의입니다. 그렇다면 기관 채택의 쓰나미를 일으킨 원인은 무엇일까요? 그 답은 명확해진 규제와 성숙해진 시장 인프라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미국에서 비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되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자주 간과되는 점은 이티에프는 단순한 입구일 뿐이라는 사실입니다. 리스크 관리를 위해 더 정교한 도구가 필요하다는 점을 이티에프를 통해 들어온 기관들은 곧 깨닫게 됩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파생상품, 특히 옵션이 핵심이 됩니다. 크립토 파생상품 시장의 성장세는 매우 놀랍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전 세계 파생상품 연간 거래량은 약 십조 달러에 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일본 전체 국내 총생산과 거의 맞먹는 수준입니다. 현재 파생상품은 전체 거래의 약 칠십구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전 세계 크립토 거래량 전체에서 말입니다. 이는 압도적인 지배력을 보여주는 수치입니다. 흥미롭게도 헤지펀드는 현저한 수준의 정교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의 거래 전략에서 파생상품 사용은 급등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십팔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사 년 오십팔 퍼센트로 증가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선형 성장이 아닌 구조적 전환입니다. 전문가들이 crypto exposure를 관리하는 방식에서 나타났습니다. 이제 그들은 단순한 매수 후 보유로 만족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복잡한 스프레드를 구축하고 하락 리스크를 헤지하며 현물, 선물, 옵션 시장에 동시에 접근하는 전략을 실행하기 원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업계의 핵심, 데리빗을 살펴보겠습니다. 두바이에 본사를 둔 이 플랫폼은 crypto 옵션 시장을 지배해왔습니다. 수년 동안 팔십 퍼센트 이상의 시장 점유율을 유지해왔습니다. 미결제 약정 명목 가치는 오백억 달러를 넘고 작년에는 일 점 이조 달러 이상의 거래를 처리했습니다. 데리빗은 매우 강력한 기존 강자입니다. 그렇다면 불리쉬가 경쟁할 수 있다고 생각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답은 깊은 이해에 있습니다. 기관이 실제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이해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데리빗의 약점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데리빗은 다른 시대에 설계되었습니다. 당시 crypto 옵션 시장은 고급 개인 투자자와 자체 트레이더가 지배했습니다. 그들의 마진 시스템은 이러한 철학을 반영합니다. 각 포지션의 마진은 따로 계산되고 합산하여 총 마진 요구액을 산출합니다. 이는 단순하고 직관적이지만 효율적이지 않습니다. 복잡한 다단계 전략을 운영하는 기관에게는 비효율적입니다. 여기서 불리쉬의 통합 마진 시스템이 판도를 바꿉니다. 시장 조성자라고 상상해 보십시오. 현물, 선물, 옵션에서 동시에 델타 중립 전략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데리빗에서는 각 부분마다 별도의 마진이 필요합니다. 비록 포트폴리오 위험은 서로 상쇄되고 있어도 말입니다. 결국 불필요하게 자본을 묶어두게 됩니다. 하지만 불리쉬의 통합 마진 시스템에서는 모든 포지션이 하나의 포트폴리오로 평가됩니다. 시스템은 실시간으로 위험 상쇄를 계산합니다. 순수한 위험에 대해서만 마진을 요구합니다. 자본 효율성은 두세 배까지 향상될 수 있습니다. 특정 전략에서는 그 이상도 가능합니다. 불리쉬 거래소의 크리스 타이어 회장은 이 점을 명확히 강조했습니다. 불리쉬 고객은 통합 계정 구조를 통해 모든 상품에 접근합니다. 이를 통해 현물, 무기한, 만기 선물, 그리고 옵션까지 거래할 수 있습니다. 리스크 상쇄와 포트폴리오 보증이 동시에 제공됩니다. 이러한 구조는 자본 효율성을 극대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는 기관 고객층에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러나 이것만으로 데리빗을 이길 수 있을까요? 단기간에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옵션 시장에서 네트워크 효과는 매우 강력합니다. 유동성은 더 많은 유동성을 끌어옵니다. 하지만 흥미로운 점은 시장 구도가 바뀌고 있다는 것입니다. 블랙록의 아이비아이티 옵션 이티에프가 최근 데리빗을 추월했습니다. 세계 최대 비트 옵션 거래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불과 일 년 전만 해도 상상할 수 없던 일입니다. 이는 데리빗의 지배력이 절대적이지 않음을 증명합니다. 불리쉬는 또 다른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미 활발한 현물과 선물 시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일일 거래량은 이십억 달러를 넘습니다. 비트와 이더리움 현물 거래량 기준으로 상위 십 위에 포함됩니다. 이는 성공적인 옵션 시장에 유동적인 기초 자산 시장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차익 거래자와 시장 조성자는 옵션 포지션을 헤지할 수 있어야 합니다. 현물이나 선물에서 최소한의 차이로 말입니다. 불리쉬는 이미 기반을 갖추고 있습니다. 불리쉬 출시에 있어 가장 인상적인 점 중 하나는 그들이 어떤 파트너를 데려왔는가입니다. 옵션 세계에서 특히 신상품이 출시되는 초기에는 유동성이 전부입니다. 스프레드가 넓고 주문장부가 빈약한 시장에서는 누구도 거래를 원하지 않습니다. 불리쉬는 이를 인식하고 탁월한 전략을 실행했습니다. 최상위 시장 조성자와 트레이더들의 컨소시엄을 구축했습니다. 첫날부터 유동성을 제공하기 위함입니다. 파트너 명단은 기관 crypto 업계의 거물 명단과 같습니다. 갤럭시 디지털, 플로우 트레이더스, 윈터뮤트, 컴벌랜드, 팔콘엑스 등 수많은 대형 업체가 참여했습니다. 이는 작은 스타트업이나 지역 업체가 아닙니다. 수십억 달러를 운용하는 기업들입니다. 전 세계 crypto 시장 유동성의 상당 부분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그들의 참여는 즉각적인 신뢰성을 부여합니다. 더 중요한 것은 즉각적인 유동성입니다. 예를 들어 갤럭시 디지털은 crypto에서 가장 큰 기관 플레이어 중 하나입니다. 수십억 달러 규모의 대차대조표를 가지고 있으며 이십사 시간 칠 일 운영되는 거래 데스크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들의 글로벌 트레이딩 책임자인 제이슨 어반은 공개적으로 밝혔습니다. 갤럭시는 불리쉬의 다음 여정을 기쁘게 지원한다고 했습니다. 제품군의 옵션을 추가한 것은 강력한 전진입니다. 유동성을 높이고 가격 발견을 심화시키며 전체 crypto 파생상품 시장의 성숙도를 강화했습니다. 또 다른 참여자인 플로우 트레이더스는 세계 최대의 시장 조성자 중 하나입니다. 상장 파생상품에 대한 깊은 전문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전 세계 예순 개 이상의 거래소에서 활동하며 수천 개의 상품의 유동성을 제공합니다. 플로우 트레이더스 같은 기업이 새 플랫폼에서 시장을 조성하겠다고 약속한다는 것은 이 플랫폼이 진지하며 주목할 가치가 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이 컨소시엄을 더 흥미롭게 만드는 것은 그들의 다양성입니다. 윈터뮤트와 플로우 트레이더스 같은 순수 시장 조성자가 있고 자체 트레이딩 회사도 있으며 멀티 전략 펀드와 기술 제공자도 있습니다. 이는 완전한 생태계이며 단순한 기업 집합체가 아닙니다. 각자는 다른 전문성을 가져왔지만 함께 강력한 네트워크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아직 비교적 젊고 자주 스캔들에 시달리는 산업에서 신뢰는 가장 소중한 자산입니다. 탄탄한 실적이 없는 플랫폼이나 포괄적인 규제 준수가 없다면 기관들은 상당한 자본을 투입하지 않습니다. 이 지점에서 불리쉬는 뚜렷한 강점을 갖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출시 이후 불리쉬는 누적 거래량에서 일 점 오조 달러 이상을 처리했습니다. 올해만 해도 하루 평균 이십억 달러 이상의 거래를 실행했습니다. 그리고 비트와 이더리움 현물 거래량 기준으로 꾸준히 상위 십 대 거래소에 포함되었습니다. 그들은 고빈도 거래를 처리할 수 있음을 입증했습니다. 대규모 주문을 소화하고 변동성이 큰 시장 상황에서도 큰 문제없이 운영했습니다. 더 인상적인 점은 그들의 규제 기록입니다. 불리쉬는 뉴욕 금융서비스부의 라이선스를 보유하고 있으며 독일 연방금융감독청, 홍콩 증권선물위원회, 그리고 지브롤터 금융서비스위원회의 라이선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쉽게 얻을 수 있는 라이선스가 아닙니다. 각각의 규제기관은 매우 엄격한 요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본 적정성, 운영 절차, 사이버 보안과 수탁관리 규정까지 포함됩니다. 특히 엔아이디에프에스의 비트 라이선스는 crypto 업계에서 가장 어려운 라이선스 중 하나입니다. 신청 과정은 수년에 걸릴 수 있으며 사업 전반에서 포괄적 통제를 입증해야 합니다. 불리쉬가 최근 비트 라이선스를 획득했다는 사실은 옵션 출시 발표 하루 전에 이뤄졌습니다. 이는 치밀한 조율과 계획을 보여줍니다. 불리쉬의 소유 구조 역시 추가적인 신뢰를 제공합니다. 그들은 엔와이에스이에 상장된 공개 기업입니다. 이는 미국 증권법의 적용을 받는다는 뜻입니다. 정기 재무보고와 에스이씨의 감독도 포함됩니다. 기관에게는 이는 매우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이는 다수의 개인 소유 또는 해외 등록 거래소에는 없는 수준의 책임성을 의미합니다. 옵션에 아직 익숙하지 않은 시청자들을 위해 이 도구가 왜 그렇게 강력한지, 그리고 왜 기관들이 그렇게 접근을 원했는지 중요한 얘기를 잠시 해보겠습니다. 규제되고 유동성 있는 crypto 옵션 시장에 대해서입니다. 옵션은 파생상품 계약으로 보유자에게 권리를 주지만 의무는 부여하지 않습니다. 일정 기간 안에서 사전에 정해진 가격으로 기초 자산을 매수하거나 매도할 수 있는 것을 말입니다. 기본적으로 옵션에는 콜과 풋 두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콜 옵션은 자산을 살 권리를 부여합니다. 이는 기본적으로 상승에 대한 베팅입니다. 풋 옵션은 자산을 팔 권리를 줍니다. 이는 가격 하락에 대한 보호수단입니다. 비트를 보유하고 있고 조정 가능성이 걱정된다면 풋 옵션을 보험처럼 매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표면적인 부분에 불과합니다. 옵션의 진정한 힘은 트레이더들이 말하는 삼 차원 거래에 있습니다. 현물이나 선물에서는 단순히 가격 방향에만 베팅합니다. 하지만 옵션에서는 가격 방향뿐 아니라 가격 변동폭과 변동성, 그리고 시간의 소멸에도 베팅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전략의 우주를 열어줍니다. 다른 도구로는 불가능한 전략들입니다. 기관들에게는 현물, 선물, 옵션을 결합할 수 있는 능력이 무한한 가능성을 만들어냅니다. 예를 들어 합성 포지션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예컨대 옵션을 활용한 합성 롱 포지션은 현물 보유와 같은 경제적 효과를 재현하지만 필요한 자본은 훨씬 적습니다. 또한 포트폴리오를 정밀하게 보호할 수도 있습니다. 모든 하락을 막는 단순한 헤지가 아니라 구조화된 헤지를 통해 특정 시나리오를 방어하면서 상승 가능성은 그대로 남겨둡니다. 변동성이 크기로 유명한 비트와 크립토의 맥락에서 옵션은 매우 소중한 도구가 됩니다. 변동성은 축복이자 저주입니다. 투기꾼에게 변동성은 기회를 만듭니다. 그러나 리스크를 관리해야 하는 기관들에게는 변동성은 심각한 도전 과제입니다. 옵션은 변동성을 방어할 뿐 아니라 오히려 그 변동성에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도구입니다. 불리쉬의 옵션 거래 출시는 오는 시월 팔일에 시작됩니다. 이는 단순히 한 기업이 제품군을 확장하는 것을 넘어섭니다. 이는 근본적 변화를 보여주는 징후이며 현재 크립토 시장에서 일어나고 있는 현상입니다. 우리는 지금 진화를 목격하고 있습니다. 투기가 지배하던 변두리 시장에서 성숙한 금융 생태계로 완전한 금융도구 스펙트럼을 갖춘 정교한 자본 관리를 위한 시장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여러 긍정적 흐름이 맞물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기관 채택은 극적으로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기업의 팔십오 퍼센트가 크립토 할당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규제의 명확성은 개선되고 있으며 아직 발전 중입니다. 인프라는 성숙해지고 주요 참여자들이 기업 수준의 플랫폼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자본은 현물 시장뿐 아니라 점점 더 파생 상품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레버리지와 헤지를 가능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불리쉬는 이 흐름을 활용하기 위해 현명하게 자리매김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에게 통합 마진 시스템은 기관 트레이더들의 실질적 문제를 해결합니다. 주요 관할지의 규제 준수는 전통 금융 참여자에게 필요한 안심을 제공합니다. 강력한 유동성 공급자 컨소시엄은 신상품 출시의 가장 큰 위험을 줄여줍니다. 잘 실행된다면 급성장하는 시장에서 의미 있는 시장 점유율 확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물론 도전 과제는 여전히 존재합니다. 데리빗은 이미 큰 선점 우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정교한 파생상품 플랫폼을 구축하고 운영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경쟁 구도는 더욱 치열해질 것입니다. 더 많은 참가자들이 이 시장에 진입하기 때문입니다. 성공은 결코 보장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불리쉬의 구체적 성과와 관계없이 더 큰 흐름은 분명합니다. 크립토 파생상품 시장은 새로운 단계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성숙과 기관 채택의 단계입니다. 우리는 흥미로운 순간에 서 있습니다. 금융혁신이 규제 명확성과 만나고 기관 자본과 결합되는 시기입니다. 영상을 마치기 전에 최근 며칠 동안 저는 비트의 움직임을 계속 주시해왔습니다. 지금 우리는 매우 중요한 순간에 서 있다고 말씀드려야겠습니다. 무언가가 무대 뒤에서 일어나고 있으며 이를 면밀히 지켜보는 사람들은 이미 큰 변화를 감지했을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투기가 아니며 근본적인 모멘텀이 한 지점으로 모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가장 중요한 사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에 일어난 비트 반감기는 채굴 보상을 블록당 삼 점 일이오 비티씨로 줄였습니다. 이는 공급 부족을 만드는 사건으로 사 년에 한 번씩 발생하며 역사적으로 항상 대규모 강세장으로 이어졌습니다. 우리는 지금 사이클의 중간에 있으며 가격이 가장 공격적으로 가속하는 구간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야기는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 상황을 더욱 흥미롭게 만드는 점은 지금 일어나고 있는 기관 채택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초에 출시된 비트 이티에프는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백사십팔억 달러의 자금 유입을 기록했습니다. 블랙록과 피델리티가 이 기관 물결을 주도하며 하루 육억 오천만 달러라는 자금 유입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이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 하루 만에 이뤄졌습니다. 이는 더 이상 개인 투자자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는 전례 없는 규모로 유입되는 스마트 머니입니다. 우리가 이해해야 할 점은 지금 우리는 기관 수요가 점점 더 제한된 공급과 맞닿는 시점에 있다는 것입니다. 반감기 이후 하루 생산량은 사백오십 비티씨에 불과합니다. 반면 ETF 자금 유입만으로도 그 이상을 흡수할 수 있습니다. 마이클 세일러와 그의 마이크로스트래티지 회사는 전체 비트 공급의 이 점 칠오 퍼센트 이상을 축적했으며 매달 꾸준히 매수하고 있습니다. 블랙록이 비트를 보유하지 않는 것이 더 위험할 수 있다고 밝힌 순간 이는 관점의 거대한 변화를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역사적 사이클 측면에서 데이터는 매우 뚜렷한 패턴을 보여줍니다. 이천십삼 년, 이천십칠 년, 이천이십일 년 반감기 이후 비트 가격은 정점을 기록했습니다. 반감기 후 약 십이에서 십팔 개월 만에 말입니다. 우리는 지금 정확히 그 시점에 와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가 특별한 이유는 여러 요인이 동시에 겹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역사적 계절 패턴은 사 분기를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삼 년에 가장 강한 시기로 육십오에서 팔십 퍼센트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여기에 반감기 중반 모멘텀이 더해지고 기관들이 이티에프를 통해 계속 매수하고 있습니다. 블록체인 데이터 관찰에 따르면 대규모 보유자들의 축적이 뚜렷하게 보입니다. 거래소 내 공급량은 계속 줄어들고 있으며 투자자들이 비트를 콜드 스토리지로 이동시키기 때문입니다. 장기 보유를 위해서입니다. ETF 거래량은 크게 증가했지만 가격은 여전히 비교적 통제된 구간에 머물고 있습니다. 사이클 정점의 잠재력과 비교했을 때 말입니다. 이는 대규모 급등 이전의 전형적 패턴입니다. 스마트 머니는 공식 발표나 주요 언론 보도를 기다리지 않습니다. 그들은 개인 투자자가 깨닫기 전에 이미 자리 잡습니다. 일부 애널리스트들은 가격 목표를 반감기 이후 모멘텀이 사 분기 강세 사이클과 맞물린다면 십오만에서 이십만 달러로 전망합니다. 그리고 ETF 자금 유입 가속화와 함께라면 보수적인 전망으로도 현재 수준에서 상승 잠재력은 상당합니다. 이는 제가 지어낸 수치가 아니라 과거 반감기 사이클의 역사적 분석과 이미 뚜렷하게 나타난 기관 수요에 근거한 것입니다. 위험한 점은 여러분이 주요 언론이 보도를 시작할 때까지 기다린다면 비트가 새로운 최고가를 돌파했다거나 비트가 이십만 달러에 도달했다라는 소식을 기다린다면 그때쯤이면 가격은 이미 크게 움직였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흔히 나타나는 패턴은 정점 모멘텀 몇 주 전부터 가격이 크게 오르기 시작하고 이어서 개인 투자자의 에프오엠오로 급등이 발생하며 이후 조정과 높은 변동성이 뒤따릅니다. 저는 모든 사람이 시간을 가질 수는 없다는 것, 혹은 시장 움직임을 항상 추적할 능력을 갖추고 있지 않다는 것을 압니다. 또한 진입과 청산의 적절한 시점을 알기 어렵다는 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세부 일정과 주목해야 할 핵심 레벨, 그리고 명확한 리스크 관리 전략을 포함한 심층 분석을 준비했습니다. 반감기 사이클과 계절적 패턴을 기반으로 했습니다. 하지만 이 정보는 공유할 수 있는 방법이 제한됩니다. 내용이 매우 구체적이기 때문에 개인적인 소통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공일공 오오팔 구육삼구로 불리시라고 보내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시는 분에게는 전체 로드맵에 접근할 수 있는 주목해야 할 주요 milestone과 진입과 청산 전략도 현재 시장 상황과 반감기 이후 사이클에 맞게 조정된 전략을 받게 됩니다. crypto 투자에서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적절한 타이밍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올바른 정보를 올바른 시점에 갖는 것은 만족스러운 결과와 놓쳐버린 기회를 가르는 요소입니다. 반감기 이후 공급 부족, 기관 ETF 자금 유입, 사 분기 계절적 강세, 그리고 시장 상승 모멘텀이 사 년에 한 번만 나타나는 상황입니다. 이 기회를 꼭 잡으시는 분만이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어디서도 들을 수 없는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콘텐츠에서 다시 뵙겠습니다.